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은 성막 일곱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성막 일곱 번째 시간 가운데 역사하시고 말씀 가운데 설 수 있는 이번 한 주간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유혹이 너무나 많습니다. 세상적인 것들, 즐거운 것들, 또 처리해야 될 문제들 많습니다. 분주합니다. 마음이 조급합니다. 하지만 그 가운데 하나님 말씀 붙들고 믿음으로 사는 이번 한 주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은 성막 일곱 번째 시간, 등잔대, 누가 세상을 진보하게 하는가. 등잔대는 빛이죠. 빛을 밝히는 거죠. 그래서 촛불, 촛불이 아닙니다. 이제 기름으로 이제 불을 밝히는 건데, 이거 빛을 밝히는데 바로 진보라는 빛이죠. 그래서 누가 세상을 빛나게 하는가, 누가 세상을 윤리도덕적으로 또 인권적으로 더 이렇게 발전시키는가, 그 문제를 한번 다뤄보고자 합니다. 자, 먼저 우리 성막의 그 구조부터 보겠습니다. 여기 보면 성막 출입문이 있죠. 이렇게 해서 동서남북이죠. 동서남북, 동쪽, 동쪽, 서쪽, 남쪽, 북쪽입니다. 동서남북 이렇게 되죠. 자, 동쪽에 출입문 하나밖에 없습니다. 자, 들어가면 번제단이 있고 물두멍이 있고, 물두멍을 지나면 바로 오늘 우리 다룰 등잔대가, 등잔대 바로 앞에 떡상이 있어요. 여러분, 이 등잔대가, 등잔대는 성소 안을 환하게 밝히죠. 이 분향단에도 빛이 있기 때문에 약간의 그런 이제 향을 피울 때 그래도 불이 붙잖아요. 약간의 빛이 있지만 등잔대가 어떤 전등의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이게 하는데 등잔대가 환하게 밝히는 것이 뭐냐, 바로 떡상이죠. 떡상. 하나님의 말씀을 밝히, 밝히는 건데, 자, 그리고 등잔대, 떡상, 그리고 정면에는 분향단, 통과하면 언약궤. 언약궤 뚜껑은 시은좌라 해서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시는 것, 왕의 은혜를 베푸시는 자리, 왕자, 하늘의 왕자가 바로 시은좌입니다. 뚜껑 위에 앉으시는 거예요. 초라하게 보이지만 하나님 그렇게 하시기를 원하셨습니다. 겸손하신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을 우리는 여기서 또 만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성막의 구조 반복하니까 조금씩 이해가 되시죠? 일곱 번째 시간, 오늘 일곱 번째 시간인데, 첫 번째는 어떤 우리가 지금 주제가 뭡니까? 변하지 않는 절대 윤리, 절대 진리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성막 하나의 성막만 만들려고 하신 이유, 바로 변하지 않는 절대 진리가 있다. 절대 윤리가 있다. 두 번째 시간에는 성막의 설계도를 모세에게 주셨다. 이 부분을 다뤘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절대 윤리, 절대 진리를 만드셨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뭐냐면 성막에는 하나밖에 없는 문이 있죠. 하나밖에 없는 문. 바로 성막이 하나밖에 없는 문. 그래서 절, 왜 절대 의로움이 비난받아야 되는가? 이 부분을 우리가 생각해 봤습니다. 절대 의로움이 비난받아야 되는 이유, 받는 이유.
우리가 생각해 봤는데, 여러분, 이것이 상당히 이제 우리한테 중요한 문제입니다. 중요한 문제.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성막의 울타리를 우리가 다뤘습니다. 성막의 울타리. 기준은 한계가 없는 윤리, 과연 윤리일까? 라는 문제를 제기했습니다. 다섯 번째, 좀 더 현실적으로 번제단을 통해 짐승이 죽잖아요. 번제단 위에서. 그래서 윤리적인 문제를 다뤘어요. 이렇게 끔찍하게 짐승을 죽이면서까지 우리 죄가 죄를 용서하는 방법이 무엇인가? 하나님은 전능하시기 때문에 나 너, 너 죄 용서해 말씀만 하셔도 되는데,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셨듯이 말씀으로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분이신데 왜 그렇게 하셨을까를 우리가 다루어 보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 지난 시간에 이제 물두멍을 통해서 인간의 본성을 다뤘어요. 인간의 본성은 태어날 때부터 주어진다는 이제 것으로 우리가 결론을 내렸는데, 인간의 본성, 바로 환경이 인간의 본성을 만드는 것이 아닙니다. 인간이 주어진 그 본성이 있고 환경을 통해 조금 변화되는 것이지, 인간은 백지 상태가 아니라는 거예요. 인간은 죄인으로 태어났다는 것이 그 문제를 다뤘어요. 그래서 번제단과 물두멍이 반드시 필요하다. 그것을 다뤘고, 오늘은 등잔대를 통해서 누가 세상을 진보하게 하는가를 다뤄보겠습니다. 자, 마우스를 옮기려고 하는데, 아, 이제 나왔네요. 자, 등잔대. 등잔대는 줄기, 줄기가 하나입니다. 등잔대는 줄기가 하나고, 그 다음에 가지가 하나, 둘, 셋. 이쪽에도 하나, 둘, 셋. 총 일곱 개의 빛을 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기는 또 살구꽃 모양인데 아몬드 나무, 아몬드 열매고, 전체가 다 금이에요. 금. 금을 부어가지고 이제 툭툭툭 쳐가지고 이렇게 모양 형상을 만들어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자, 성경 구절인데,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중요한 포인트만 볼게요. 방금 제가 설명을 했는데 가지 여섯 개고 줄기 하나, 총 일곱 개의 빛입니다. 또 살구꽃 형상, 아몬드 나무라고 했죠. 순금 한 달란트로 만들어냈습니다. 네. 자, 이렇게 금으로 만들어요. 금은 이 성, 특히 성막에서 금은 뭐냐? 믿음이에요. 믿음. 금은 완전한 믿음. 우리가 놋은 하나님의 공의라고 했죠. 놋은 하나님의 공의고, 조각목은 뭐냐면 그 인간이에요. 인간. 죄인인 인간. 인간입니다. 근데 인간의 하나님의 공의가 임하니까 죄 용서함이 가능한 거죠. 그래서 번제단이 조각목에 그 놋을 입힌 거잖아요. 그래서 번제단은 인간이 죄를 용서받는 장소가 되는 것입니다. 번제단. 근데 자, 놋은 하나님의 공의, 금은 우리의 믿음이에요. 금은 우리의 믿음.
결국 이 믿음의 사람들이 어떻게 보면 좀 더 다루겠지만 진보, 세상을 진보시킨다는 것을 여기서 볼 수 있습니다. 음, 또 우리 살구꽃 모양의 형상인데, 그, 아니, 제가 그림은 안 떼었네요. 어떤 아몬드 나무라는 거, 아몬드 나무 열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바로 넘어갈게요. 누가 진보하게 만드는가? 세상 사람들은 인류를 진보하게 한 의심의 능력이에요. 그러니까 뭐든지 의심하라 그러잖아요. 누가 무슨 말을 의심부터 해라. 뭐 저도 그런 말을 표현에 쓰기도 하고 그런데 인류를 진보하게 만드는 것은 의심이다. 그렇게 얘기해요. 그래서 이런 책이 있습니다. 진리를 바, 진리는 바뀔 수도 있다. 옥스퍼드대 물리학자, 또 물리학 이론을 가지고 이런 책을 썼습니다. 제가 읽지는 않았습니다. 책, 책이, 책 제목이 있길래 제가 가져왔을 뿐입니다. 진리는 바뀔 수도 있다. 여러분, 과연 의심이 인류를 진보하게 했을까요? 의심이. 뭐 천동설에 대한 의심을 품고 지동설을 주장했던 갈릴레오가 있긴 했죠. 또 왜 사과가 왜 떨어질까 의심했던 만유인력의 법칙을 만든 뉴턴이 있고, 일로 가면 배를 타고 이쪽으로 가면 인도가 나오지 않을까. 그래 뜻하지 않게 신대륙을 발견한 콜럼버스가 있고, 또 상대성 이론을 창시한 아인슈타인 같은 사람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 세상을 진보시켰죠. 근데 이게 의심일까요? 아니죠. 의문이죠. 의문. 의심이 세상을 진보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의문이 세상을 진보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이거는 왜 이럴까? 왜 하나님이 이렇게 큰 바다를 만들어 놓으셨을까? 과연 바다는 네모날까 둥글까? 그런 의심, 아, 의, 의심이 아니고 의문, 궁금증, 궁금증이 하나님은 왜 이렇게 하셨을까? 의심이 아니라 의문, 물음이 결국 세상을 진보하게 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용호전쟁이, 용호전쟁이라 그러는데 일반적으로 정치적으로는 의심, 의문을 의심으로 바꾼 거예요. 의문을 의심으로. 우리가 이 부분을 캐치해낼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럼 방금 제가 마-, 말했듯이 누가 세상을 진보하게 만드느냐? 바로 믿는 자입니다. 믿는 자. 우리는 의, 의심을 품는 자가, 의심하는 자가 아니라 믿는 자가 세상을 바꿉니다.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 말씀을 믿고 또 하나님 능력을 믿고 세상의 심판과 종말을 믿는 사람이 세상을 진보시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믿는 자가 되어야 됩니다. 누가복음 십칠 장 십구 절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니. 믿는 자가 돼야 돼요. 그럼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습니다. 믿음이 우리를 구원시킬 수 있다는 것입니다.
궁극적으로 세상의 진보는 사실 빛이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하십니다. 요한복음 일 장 사 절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바로 예수님의, 예수님이 이 탄생을 요한복음 일 장에서 말씀하고 있잖아요. 성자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빛으로 이 세상에, 이 세상에 오셨다는 것입니다. 바로 진보자로 이, 이 세상에 오셨다는 것입니다. 어두운 세상에 참 빛으로 오신 하나님은 등잔대의 불을 세상에 밝히듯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세상에 빛을 밝히길 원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의심의 비참한 결과가 있어요. 중앙일보 기사 하나를 가져왔는데 혐오 마음을 집단 감염시켰다. 바로 의심이에요, 의심. 의심이 혐오를 만들고 혐오는 미움보다 더 심한 거죠. 완전 죽일 듯이 믿는 것이고 타협 자체가 없어요. 혐오는. 집단 감염된 의심 때문에 집단 감염된 사회를, 우리 갈등 사회를 살고 있는 것입니다. 단지 정치적인 이슈만 아니라 또 진리에 대한 의심은 인간을 불안과 두려움에 늪에 빠지, 빠지게 만듭니다. 또 인간관계에 대한 의심은 도저히 사회생활을 할 수 없게 만들어요. 그래서 오늘날 정신과나 심리상담을 찾는 자들이 많아지고 있죠. 그래서 내 성격은 어떨까? 다른 사람 성격은 어떨까? 계속해서 뭔가 뭐 살기 위해서 뭔가를 합니다. 성격 테스트를 하고 또 책을 읽고. 결국 의심은 진보가 아니라 역사의 역행인 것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알아야 돼요. 우리는 진리에 대한 믿음이 우리에게 자유를 준다는 잊지 말아야 됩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은 믿음의 사람들을 언급하고 있는데 그 결론은 구절을 우리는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히브리서 십일 장 삼십팔 절 이런 사람은 세상이 감당하지 못합니다. 진리를 믿는 자들은 세상이 감당하지 못할 정도로 자유를 누리는 것입니다. 이 자유의 확대가 곧 진보죠. 이 자유의 확대가 누구든지 차별받지 않고 누구든지 먹고 살 수 있는 사회, 누구든지 행복을 누릴 수 있는 사회, 그것이 진보잖아요. 그래서 진정한 진보는 천국이에요, 천국. 완전한 진보는 천국입니다. 우리는 천국을 소망하는 자, 우리는 진보를 가진 자입니다. 진보시키는 자입니다. 진리다 믿음. 이것을 가진 자가 바로 진보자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바로 진보자입니다. 믿음을 가진 우리가 진보자입니다. 의심하지 않고 순종하며 의심하지 않고 능력 믿으며 담대히 살아가는 우리가 진보자입니다. 우리가 예수님 닮아서 더 사랑하고 낮아지게 하시고 우리의 이 놀란 능력, 기도의 능력, 말씀의 능력으로 세상을 아름답게 변화시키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기도드립니다. 아멘.